안녕하십니까, 청년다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지난주 추석 전에 신천지 첫 번째 시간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음, 더, 들으면 더 이상 신천지에 빠지지 않는 강의, 이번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위, 어, 거짓말로 유혹해서 사기를 쳐서 여러분에게 신천지로 빠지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거기에 더불어서 이만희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들려주면 좋을 이야기예요. 여러분도 알면 좋고요. 왜냐하면 이만희가 자기가 책을 먹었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책을, 두루마리 책을 먹어서 자기가 예언자가 됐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사실은 거짓말이고, 어, 이만희는 어, 카피의 제왕이라는 것을 이번 역사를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신천지 역사보다는 어, 이단의 역사라고 보면 돼요. 이단의 역사, 우리나라 이단의 역사. 우리나라 이단의 역사를 훑어가다 보면 이만희가 어디 어디서 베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신천지 혹시 친구들이 이런 얘기할 때 이 화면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도움이 되라고, 이만희가 실제로 만든 교리가 아니라는 것, 물론 교리도 엉망이지만 그것조차도 남의 교리를 짜집겠다는 것을 오늘 이단의 역사 간단하게 설명해 주면서 보여드릴게요. 지난 시간 복습부터 할까요? 음, 여러분은 어떻게든 꼬셔서 외부로 성경 공부로 속인다고 그랬죠? 언제 밝히냐면 여기에 어, 한 이, 삼 개월 차부터 뭐 삼, 사 개월 차쯤 원래는 커밍아웃을 해요. 자기가 신천지임을 밝히는. 근데 요즘 이것이 바뀌어서 복음방 들어가기 전에 오픈합니다. 왜냐면 청춘반환 소송 때문인데요. 어, 다음 주, 다음 시간에 삼 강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요즘의 신천지에 대해서, 대해서 이, 이 선춘, 청춘 방, 방, 반, 방, 반환 소송은 사기를 치는 것을 실제 일반 사기랑 똑같이 둬서 배상 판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천지에 오 년을 다녀왔습니다. 내가 오 년 동안 속아서 신천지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오 년을 배상해 주세요. 큰 돈을 배상받진 못해요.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일심 오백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한 명이 한 명이 오백만 원을 받는 거니까, 만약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탈출한 사람이 몇만 명, 십만 명 가까이, 십만 명은 안 되지만 몇만 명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사람 모두가 소송하면 첫 판례가 좋으면 다 소송할 수 있잖아요. 그 핵심이 뭐냐면 사, 사기를 쳤기 때문인데요. 요즘에는 이제 그렇지 않은 거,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아마 여러분에게 접근하는 신천지는 자기가 신천지 오픈하고 성경 공부하러 가자고 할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아까 지난번 시간에 얘기했던 여러분에게 가까이 모략을 써서 다가와서 우연인 것을 가장해서 만나게 하는 방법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제는 오픈한다는 게 조금 낫지만 아무튼 복음방으로 들어와서 외부 성경 공부를 시키는 게 주된 목적이라는 걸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바깥에 성경 공부하시면 무조건 목회자한테 알리셔야 돼요. 그래서 목회자랑 사실 청년이랑 친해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청년다움 소속된 청년들은 목회자랑 친하시죠? 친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연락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료가 되면은 교회로 들어오는 입교. 여기서 어, 등록증이 나와요.
이 등록증이 나와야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후보가 되면 여기서 진성 십사만 사천을 뽑아요. 헌금 많이 낸 사람, 전도 많이 한 사람, 계속 경쟁 사회입니다. 아무튼 요거 기억나시죠? 일곱 가지 전, 전도 과정 제가 말씀드렸죠. 이 섭외를 우연한 거짓, 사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열매를, 열매인 여러분을 따는 거예요. 그러던 복음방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서 성경 공부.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열 번 진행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자 그래서 센터로 데려가면 센터의 반 삼분의 이는 누구라고? 신천지. 신천지가 옆에 짝꿍이 다 신천지예요. 그러니까 의심되기만 하면 제일 친한 옆짝꿍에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옆짝꿍, 신천지인 옆짝꿍이 안심시켜주는 방식을 사용한다. 그래도 나올 경우 은사치기를 통해서 겁을 준다. 음, 꿈이나 뭐, 뭐, 꿈이나 내가 환상을 봤다 그러면서 당신 성격 공부 멈추면 가정의 파괴, 가정에 문제가 생겨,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은사치기 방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센터에 들어가게 한 뒤에 정식 신천지 신도로 들어가게 한다. 지금 현재 이십사만 명 정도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우연, 공짜, 각종 검사, 특히 각종 검사, 엠비티아이 공짜로 하지 마세요. 이런 상담, 도형 상담, 미술 상담, 심리 상담 공짜로 하지 마세요. 공짜는 다 대가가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기록 조심하시고 어디 설문조사 같은 거에 휴대폰 번호 제출할 때 조심히 제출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 외부 성경 공부로 이어진다는 거 기억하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신천지는요, 신천지, 새하늘과 새 땅, 예수교, 증거 장막 성전, 이 줄임말이에요. 증거 장막 성전, 이것도 베껴온 겁니다. 증거 장막 성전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어, 신천지 증거 장막 성전을 줄여서 신천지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이 이만희가 천구백팔십사 년 <clears throat> 삼월 십사일에 창설한 어, 이게 신천기가 시작이에요. 그래서 신천기 본부는 경기도 과천시에 있고요. 음, 새하늘과 새 땅에서 따왔고요. 자세한 거는 신천지의 수상한 비밀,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천십팔 년에 리뉴얼돼서 씨비에스 홈페이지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제가 아마 링크를 아마 이렇게, 어, 설명란에 좀 올려드릴게요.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요런 마크, 어, 생명나무죠. 음, 생명나무. 그래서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생명나무다. 열매, 이런 거 되게 주-, 좋아하는 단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여기서부터는 한국교회 이단에 대한 몇, 몇 명 아주 주요한 대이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천구백, 천팔백 년대생이고요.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성주교회를 창립했는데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남편으로부터 세 번째 여인이었고, 갖은, 어, 정신적인 핍박과 여러 아픈, 아픔을 겪고, 그러면서 이제 환상을 보면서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이제 예수님의 어떤 뭐랄까요, 직통계시를 받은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을 통해서, 음, 여인의 몸을 통해서 오실 것이다라고 예언했으면서 초림 예수는 실패했다고 이야기하고요. 재림예수가 한국으로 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재림예수 한국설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laughs> 재림예수는 한국으로 오신다. 특히 예수님은 실패했어. 다 어떤 여인은 자기라고 아마 했던 것 같아요. 자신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은 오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의 영이 다른 사람의 육신을 통해 오신다라는 잘못된 교리를 이때부터 펼치기 시작해요. 이, 이 밑으로는 다 이게 기본 세팅되어 있어요. 디폴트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기억해 주시고요. 이 세 주파에 감명받은 이가 있으니 이단의 교리의 완성, 시작, 이단의 교리의 체계를 만든 어, 가장 basement, 아주 그냥 탄탄한 기반을 만든 김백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신비주의 신앙의 대부고요. 성주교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스라엘 수도원을 세웠고요. 김성도의 아까 말한 그 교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서 신학과 기독교 근본 원리를 출간했는데 여기에 그 후에 나오는 모든 이단들이 이 두 가지 책에 나오는 모든 이론을 조금씩 변형해서 자기의 이론으로 체계화합니다. 글을 참 잘 썼다고 합니다. 글 잘 쓰게 생겼죠? 특별히 구약, 신약, 성약. 그러니까 구약은 알죠? 신약은 예수님 세대. 예수님 아까 말을 뭐라고 그랬어요? 실패. 그럼 새로 성공해야 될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이거를 신천지는 배도 멸망 구원이라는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이 성약은, 약속된 새로운 성약은 다시 오실 예수님이 이루는 게 아니고 재림 예수로 이루는데, 이 재림 예수가 누구예요? 누군가의 몸을 빌어서 올. 그래서 결국 그, 그들이 이단들이 이 성약의 주인은 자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교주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약, 신약, 성약을 그대로 따른 사람이 통일교. 그리고 통일교의 아류인 제이엠에스. 여기가 더 무섭죠, 요즘? 정명석. 다시 출소해가지고 여대생들 조심하세요. 여대생 측이 모델과 메이크업과 약간 외모 중심적으로 좀 잘 활동해야 되는 여대생 대학 동아리 같은데 전부 제이엠에스가 거의 파고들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항공, 항공 관련 스튜어디스 엄청 좋아한다고 하죠. 여기가 성약을, 성약을 주장하고 성약의 주인공이 자기라고 얘기합니다. 김성도가 가졌던 그 타락론을 변형시켰고요. 여기에 피가름이 나오는데 피가름이 정드근이라는 이름이 나와야 하는 건데 좀 이따 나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은 교리를 체계화했다는 겁니다. 정드근 나오죠? 이 사람은요, 문선명, 박태선, 김백문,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장 최고로 한국에서 인기 많았던 이단들, 좀 이따 소개하겠지만 뭐 이단들과 교류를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피가름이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 이거는 김백문이랑 연결을 하고, 이 정드근이라는 사람이 어, 황국주의 목가름이라든지, 목가름 몰라도 되고요. 아무튼 피가름이 뭐냐면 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건 진짜 그 과일을 따먹어서 타락한 게 아니고 잘못된 성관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루시퍼와, 말도 안 되죠. 하와의 성관계를 통해서 타락했고, 이 아, 아다, 하와가 아담으로 넘어가면서 인간 전체가 타락했다고 말하는 게 원죄론, 이 사람들이 말한 잘못된 원죄론이거든요. 근데 이 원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의 영을 입은 어떤 아까 말한 성약시대의 누군가의 어, 깨끗한 피가 몸에 들어가야 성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이 성, 성적인 타락, 성적인 여성을 성적으로 착취하는 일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피가름으로부터. 그래야 피가 깨끗해진다. 제이엠에스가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성관계 한다고 피가 깨끗해지지 않아요. 근데 수많은 여대생들이 특정 여, 저기 신촌 지역에 있었던 여대생들이 너무나 많이 제이엠에스한테 빠졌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소속된 이제 멤버 중에 이, 이, 이 지역, 연대 신촌 뭐 이쪽 이쪽 지역에 있는 어, 교회도 있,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하는 거예요. 이 피가름을 그런 그런 식으로 해서 새로운 피가 필요하다는 논리를 펴서 피가름의 교리를 전승해서 문선명이도 그걸 배우고 박태선이도 그걸 배워서 이 둘이 성적으로 엄청 여, 많은 여성을 타락시킵니다. 아주 착취를 시켜요. 정명석은 그래서 십 년형을 받고 살고 다시 들어와서 또 여대생을 만난다는 거죠. 여대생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 세뇌돼가지고 조심해야 합니다. 이 정득은 조심 아, 아셔야 될 것 같고, 문선명 통일교인데 지금 죽었죠. 자, 그의 아들들이 이제 그 그의 부인 한, 한학자 여사랑 함께 어 뭐랄까 음 이제 좀 분열이 되어 있는데요. 통일교도 문선명이 시작할 때 김백문, 아까 말한 김백문과 정득은을 만나면서 교리를 체계화하는 거죠. 이 사람 탈북했고요. 음, 북한에 있다가 이제 내려온 사람인데 이 사람 정권과 유착을 잘했어요. 정권 유착을 잘해서 기업형 이단이 됐어요. 기업형 이단의 시초라고 보면 됩니다. 세계일보라든지 뭐 맥콜이라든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성남 일화라든지 다양한 이제 어, 이단 관련 제품들을 통해서 자, 자기가 돈을 벌어냈고요. 그러면서 피가름 관련 원리 강론을 이, 이 사람도 출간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사람 뭐 이렇게 결혼 아시죠? 뭐 그, 그런 결혼들. 그리고 어, 겉으로 보기에 되게 깨끗한 것 같지만 속에는 아주 안 좋은 교리들이 가득하다는 거. 이 사람은 여러분 모르실 거예요. 그 대신 그건 아시죠? 신앙촌? 예, 신앙촌. 신앙촌 상회가 이 전도관입니다. 한때에 대유행했을 때 백만을 넘었다는 소문도 있을 정도로 소사, 부산, 기장 이쪽 중심으로 엄청나게 활발했던 옛날 이단이요. 아버님 세대들은 다 압니다. 이 사람이 정득은과 피가름을 했고 피가름 교리를 받아들였고요. 전도관을 창교했고요. 신앙촌 공동체 안에서 신앙촌에서만 팔 수 있는 물품들을 기업형으로 만들어내서 음, 이렇게 커나간 이단이고요. 그러면서 이 사람 심천 신지 출판사, 어? 어? 이름이 비슷하죠? 보시죠. 이제 신천지가 여기서부터 따왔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를 뭐라고 그러면 동방의인, 감람나무, 불의 사자, 영모님 이긴 자. 감람나무 이긴 자는 이만희가 그대로 따, 따서 표절했습니다. 그래서 전도관, 지금은 많이 분열됐고 새가 작지만 옛날에는 엄청 컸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전도관 박태선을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유재열이라고 하는 사람은 전도관에 관련된 사람이고요. 어, 김종규라고 하는 사람이 전도관에 있다가 호생기도원을 만들었는데 이 호생기도원의 유재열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어떤 가수의 장인어른이기도 하죠. 어, 입교해가지고 김종규를 축출하고 되게 어린, 어린 나이에 교주가 됐어요. 열일곱, 열일곱 살쯤.
장막성전을 설립했어. 어? 장막성전! 여러분, 신천지가 어디죠? 증거 장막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교리가 똑같다는 거예요. 일만 명 성도 사십 개 지교회인데요. 이 사람이 천구백육십구 년에 시월 일일에 종말이 일어난다고 선포했는데 그게 일어났을까요? 안 일어났을까요? 실패합니다. 실패하고 나서 장막성전 흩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유재열은 일반 교회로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러는데 지금은 그냥, 음, 그냥 쏘쏘하게 일반적으로 교주가 아닌 삶을 살고 있고요. 이 유재열의 밑, 밑에 있었던 사람이 이만희라는 것이죠. 종말에 실패하자 그 밑에 따르던 일곱 명, 열두 지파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우두머리들이 유재열을 고소하는 일에 이르게 됩니다. 어, 좀 정리하면 김성도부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사람 백남주를 거쳐서 김백문으로 넘어왔죠. 김백문이랑 관련 있는 사람 문선명, 박태선, 정득은. 특히 문선명, 박태선이 원투펀치예요. 이 단계. 이 밑으로 쭉 보세요. 이 밑으로 쭉 쭉쭉 늘어나죠. 박태선, 문선명. 엄청난 이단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단의 우리의 최고봉은 사실은 어, 이만희잖아요. 신천지잖아요. 세계 종교, 세계 종교 이단은, 세계 이단의 사 대, 사 대 이단은 어, 여호와의 증인, 제칠일 안식교 이단이더라고요. 저도 알아봤는데 저번 토크에서는 아닐, 아닌 경우도 있다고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안식교 이단, 크리스찬 사이언스 못 들어봤죠. 사이언스, 그 다음에 몰몬교, 이게 세계 사, 사 대 이단이고요. 우리나라 최고 이단 원투펀치는 통일교와 전도관이었어요. 그 밑으로 쭉, 특히 정명석 조심하시고요. 쭉, 음, 그 아류들이 생겨나고 있었고요. 그 아류 중에 보시다시피 김종규가 빠져나갔고 김종규 밑에 유재열이, 유재열 밑에 이만희가 있었다는 거죠. 오평호는 이단을 개혁하려고 했던 좋은 사람이었는데 없어졌고, 김풍일은 이만희의 형쯤 됩니다. 이 김풍일이 만들어 놓은 교리 대부분을 이만희가 흡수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볼게요. 김성도, 김성도가 어, 어떻게 가냐? 자, 요렇게 흘러가서 김백문한테 갔죠. 김백문이 박태선과 문선명을 낳았어요. 이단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문선명 쪽에서 정명석, 진진화 이런 사람들이 나오고, 조희성 영생교인데 어른들은 아는데 여러분 모를 거예요. 박태선이 전도관을 통해서 나왔다가 호생기도원 김종규를 통해서 유재열이 나왔고, 유재열이 김종규를 배신했고, 이만희가 유재열을 배신했어요. 그래서 이만희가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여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전도관 입문을 언제 했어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했죠. 전도관으로부터 교, 교리를 배웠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이만희가 이런 역사를 통해서 박태선, 유재열, 그쵸? 그러면서 배워나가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게 아닙니다. 계속 계속 표절하고 표절하고 배우고 배워서 증거장막 성전의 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옛, 옛 사람들은 옛날 성경으로 짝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개혁 개정 안 씁니다. 옛날 거 여러분 아시죠? 기억나시죠? 빨간 성경 개역 한글 써요. 새 번역 쓸까요? 아, 짝이 안 맞아요. 안 돼요. 히브리어 쓸까요? 안 돼요. 원어로는 절대 못 읽습니다. 옛날 성경으로 읽어야 돼요. 이단들은. 그래서 주변 친구들 중에 개역 한글을 가지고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봐야 됩니다. 요즘 더 다 개역 개정이잖아요. 정리할게요. 이 사람입니다. 왜 백마를 타냐? 이긴 자는 백마 타고 온다고 요한계시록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한 번씩 이 백마 코스프레를 하는 겁니다. 이만희 보혜사, 보혜사는 성령을 뜻하는데 교묘를, 교리를 교묘하게 꺾어서 자신이 보혜사 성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밥, 그러니까 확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근데 딱 짜집기 해보면 지, 자기가 보혜사인 거죠. 청도 출생이고요. 청도가 성지예요. 그리고 전도관 입교했고요. 유재, 유재열 교주로 있었던 장막성전 했고요. 탈퇴 후에 목용, 목영득을 추종했고요. 요 십 년 동안은 십 년 동안 다시 부산 자기의 고향 청도로 내려갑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백만봉이라고 하는 재림주 밑으로 또 들어갔고요. 시한부가 또 불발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 속임수를 당하는 거예요. 육십구 년 한 번, 팔십 년에 한 번 교주들한테 속임을 당하는 거예요. 이만희가. 그래서 뭐라고 생각하냐? 에이씨, 내가 만들어야지. 그럼 내가 만들 때는 시한부 안 해야지. 십사만 사천으로 해야지. 숫자로 해야지. 숫자가 이렇게 빨리 찰 줄 몰랐거든요. 이천 년까지 몇천 명 만들었으니까. 근데 급속하게 늘어버리니까 지금은 진짜 십사만 사천으로 말합니다. 보혜사는 요한일서에 나오는 이 장 대언자인데 대언자가 자신이라고 얘기하고요. 정리하면 펴놓은 책을 가져오는 천사가 있는데 보혜사고요. 영은 육을 들어서 역사하니까 하나님의 영은 성령이고 그 영이 나한테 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재림 때 또 다른 보혜사가 나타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또 다른 보혜사가 원래는 뭐예요? 성령이잖아요. 근데 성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실패했다는 거예요. 또 다른 보혜사가 나타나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책을 받은 보혜사, 그 사람이 이것이 이만희라고 자기가 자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미친 소리 하고 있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까 말한 센터에서 계속 수업을 받으면 여러분 이만희가 진짜야? 이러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거기 목사 아들도 많고요. 장로님 아들도 많아요. 다시, 다시 정리할게요. 어, 전도관 입관, 장막성전 입교, 두 번의 배신 신을 통해 본인이 신천지를 창립했다. 교, 교리는 전부 여기에 있는 교리를 갖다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새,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이단은 자기 걸 다 베낍니다. 이미 신천지가 지금 망할 걸 알고요. 새천지를 비롯해 십여 개의 아까 말한 쭉 아류들이 나오는 것처럼 신천지 아류들이 이미 기지개를 펴고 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with 코로나와 함께 교회가 문을 열죠. 새가족으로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일 다음 주에 다음 강의 때 그 얘기를 할 건데 여러분 이제 새가족을 의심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경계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어떻게 신천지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 이야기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 이만희가 가진 것들은 다 짜집기고 표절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요 교리는요, 삼시대론이에요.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어, 그러니까 결국 실패하는 사람이 있고 결국 실패를 구원으로 이끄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노아, 뭐 다윗, 뭐 엘리야, 예수님도 그 중에 하나고, 그 예수님 시대에는. 그러면 또 다른 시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시대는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대는 누가 구원자? 이만희가 구원자. 이렇게 사, 삼시대론을 펼쳐서 결국 지금 시대는 이만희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이 육으로 올라가셨지만 육으로 다시 내려오신다고 하시는데 그걸 믿지 않고 그거를 교묘하게 풀어서 영이 지금 시대 육, 육에 임한다고 보고요. 이 육은 누구? 이만희. 영은 예수의 영. 그리고 예수 플러스 예수의 영이 이만희한테 십사만 삼천구백구십구 명한테는 이 숫자와 똑같은 순교자의 영이 임해서 이들이 어떤 날이 이제 그, 그, 그 어떤 날이 타고 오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이가 새로 나고 머리가 검은 머리가 되고 영원히 안 죽는 거예요. 과천에 사는 그 사람들만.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보고 이들 앞에 머리를 숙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 흰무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과 함께 천년왕국을 이룰 것이다. 이게 지상천국, 천년왕국. 거기서 이긴 사람, 예수의 영을 받은 사람이 누구? 이만희 보혜사라는 것. 말도 안 되는 미친 소리죠. 근데 여러분 다 믿게 된다니까요. 센터 교육을 다 하면 짜집기, 성경에 짜집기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말하려는 것이 비유풀이, 짝교리, 예언과 실상이라는 신천지 내부의 교리. 이거 신천지가 만든 거 아니고 옛날부터 다 있었어요. 김백문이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비유풀이. 십사만 사천은 해외 수입이에요. 직구했어요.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이 십사만 사천 외치거든요. 이건 해외 직구. 약속한 목자, 배도멸망 구원은 삼시대론, 성약. 모든 예언은 김백문으로부터 계시록 해석으로부터 이긴 자는 아까 전도관 다 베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한 교리를 굳이 설명하기보다는 이런 방식으로 세뇌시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자세한 교리는 제가 그 교리를 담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텐데 기억하시고 김성도, 문선, 김백문, 문선명, 정득은, 박태선으로부터 이만희가 왔다는 것만 기억하면 오늘, 오늘은 좀 그 역사의 이야기를 좀 했으니까요. 나중에 그런 걸로 막 논쟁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냥 이 화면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싸우지 마시고요. 저한테 또는 목사님들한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 요즘, 요즘의 신천지의 이야기와 어, 그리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